참 예수님, 안녕하십니까? 주교회의 한국가톨릭사목연구소에서 일하고 있는 엄재중 요셉입니다. 오늘은 교회 안에서 성직자, 수도자, 평신도의 공동 책임성을 어떻게 실현하고 또 시노달리타스는 어떻게 세상을 향한 사명 실천과 연결될 수 있는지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제2차 바티칸 공의회가 말하는 교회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안에서 교회의 구성원들은 어떤 교회적 삶으로 초대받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2차 바티칸 공의회의 교회 헌장은 교회의 구성원으로서 평신도, 성직자, 수도자에 대해 하나하나 말하기 전에 먼저 전체로서의 교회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공의회 이전까지만 해도 교회를 교황, 주교, 사제, 부제라는 성직자 중심의 교계 제도로 생각해 왔습니다. 이러한 교회에 대한 이해에서 교회의 주인공은 당연히 성직자나 수도자였고 평신도들은 이들에게 수동적으로 순종하거나 협력하는 사람들로 이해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제2차 바티칸 공의회에 따르면 교회는 무엇보다 하느님 백성 그 자체입니다. 하느님 백성이 먼저 있고 그 안에 그 공동체를 위해 봉사하는 성소, 은사, 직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세계 주교 시노드 제16차 정기총회의 최종 문서는 세례성사를 통해 하느님 백성의 정체성이 나온다는 것에서 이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하느님 백성의 이 정체성은 거룩함에 대한 초대로 구원 사명을 위한 파견으로 실현됩니다. 그러므로 복음화 사명을 수행하는 시노드 교회는 이 세례를 통해 탄생합니다. 시노드 최종 문서는 또한 일치의 성사로 교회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2차 바티칸 공의회에 교회는 하느님과 이루는 깊은 결합과 온 인류가 이루는 일치의 표징이며 도구라는 가르침을 따른 것입니다. 하느님 백성은 먼저 하느님께, 그리고 하느님 백성 상호 간에 서로 깊이 일치함으로써 그 일치 안으로 사람들을 초대하는 교회의 사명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시노달리타스는 바로 이것을 수행하는 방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 백성인 교회 안에서 세례받은 모든 사람은 공통된 품위와 사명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그 백성은 주님께서 주시는 소명과 은사, 직무에서 다양한 풍요로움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 평등성과 다양성은 하느님 백성이 누리는 역동성을 살려주고 있습니다.
성직자와 수도자, 그리고 평신도 모두는 함께 그리고 다양한 방식으로 하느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길에 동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번 세계 주교 시노드 제16차 정기총회의 로고에서 잘 나타나 있는 것처럼 모든 하느님 백성이 함께 걸어가는 여정을 가리킵니다. 제2차 바티칸 공의회는 하느님 백성이 공동의 활동에 참여하도록 불리었고, 이것은 이 백성이 하느님의 구원 사업에 참여하는데 공동 책임을 맡고 있음을 의미한다고 보았습니다. 이 공동 책임성은 그리스도의 사제직, 예언직, 왕직의 삼중 직무에 하느님 백성 모두가 참여함으로써 이루어집니다. 특별히 세례받은 모든 이들의 보편 사제직은 성체 성사 안에서 직무사제직과 함께 성찬의 희생제사에 능동적으로 참여함으로써 최고도로 발휘됩니다. 시노드 최종 문서에서도 성체 성사 안에서 사명을 위한 모든 이의 분화된 공동 책임성이 실현되고 성찬례로부터 성소, 은사, 직무의 다양성 등 일치와 다원성을 결합하는 법을 배운다고 하였습니다. 이번 시노드 과정에서는 지역교회 차원에서 하느님 백성의 분화된 공동 책임성을 어떻게 강화할 수 있는가 하고 질문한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시노드 최종 문서는 분화된 공동 책임성이라는 관점에서 공동체의 공동결정을 위하여 그 구성원의 능력과 재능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평신도들은 본당과 교구의 사목평의회를 비롯한 교회의 다양한 참여기구들, 그리고 신심사도직 단체 등의 저마다 갖고 있는 은사, 직무, 체험 또는 전문성 등에 따라 다양하게 그 공동의 과제에 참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공의회 이후 오늘까지 시노달리타스는 교회 안에서 충만히 실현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이른바 성직주의의 문제입니다. 시노드 최종 문서는 투명성과 책임감 있는 설명의 부재가 성직주의의 결과이며 동시에 성직주의를 부추기고 있다고 말합니다. 성직주의는 교회에서 권위를 가진 사람들이 나머지 하나님 백성으로부터 고립되어 있거나 다른 하나님 백성보다 위에 있는 것처럼 그 행동과 결정에 대해 책임을 지지 않는 그런 태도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시노드 최종 문서는 투명성과 책임감 있는 설명, 그리고 교회 활동에 대한 평가를 요청합니다.
이것은 교회 안의 부정적인 측면에서만이 아니라 목자들의 생활 양식, 사목계획, 복음화 방법, 교회 기관의 노동여건 등 교회의 모든 차원에서 일상적으로 실천되어야 합니다. 한편 시노달리타스는 단지 교회의 내적 삶에만 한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또한 세상에 대한 교회의 책임성, 곧 사명을 향해서 나아가게 합니다. 시노드 최종 문서는 사명은 시노달리타스를 일깨우고 시노달리타스는 사명으로 나아간다라고 강조하였습니다. 시노드 최종 문서는 교회가 예언자적 목소리를 내야 하는 오늘날 세계의 모습을 다음과 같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불평등의 증대, 전통적인 통치 모델에 대한 환멸의 심화, 민주주의의 기능에 대한 실망, 전제적이고 독재적인 경향의 증가, 인간과 창조세계의 취약성을 고려하지 않는 시장 모델의 지배, 대화보다는 힘으로 갈등을 해결하려는 유혹이 그 특징인 시대에 살고 있다. 교회는 더 올바르고 풍요로운 시노달리타스 실천을 통해 이런 사회와 인류에 메시지를 주어야 합니다. 이는 바로 교회의 삶과 사명에 모든 신자의 참여를 요청하고 교회적 식별을 통해 함께 기도하고 식별하며 결정하고 그 실천 결과에 대해 공적 직무자는 책임있게 공동체에 보고하고 또 공동체와 함께 이루어지는 평가라는 이런 역동적 순환성을 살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극단화된 사회에 모범이 될 만한 실천적 해법을 교회 안에서 먼저 보여주어야 합니다. 밖으로 나아가는 교회의 복음화 사명과 교회의 시노드적 삶은 서로 모순 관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런 교회의 비전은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주교 시노드 제정 50주년 연설의 마지막에서 한 말씀을 떠올립니다. 교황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마치겠습니다. 우리의 시선은 또한 인류 전체로 확장됩니다. 시노드 교회는 참여와 연대와 운영의 투명성을 요청하면서도 모든 민족의 운명이 소수 권력 집단의 손에 놓인 세상에서 민족들 가운데 들어올려질 깃발과 같습니다. 역사의 고난을 함께 나누며 사람들과 더불어 함께 걸어가는 교회로서 민족들의 침해될 수 없는 존엄과 봉사로서 권위의 역할을 재발견하는 것이 정의와 형제애로 시민사회를 건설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리라는 꿈을 소중하게 여깁시다. 그리하여 다음 세대들에게 더 아름답고 인간적인 세상을 전해줍시다.